안녕하세요, 붉은가재입니다. 오늘은 서울역과 용산역 중간에 위치한 남영동 숙대입구에 있는 맛집을 두 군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4호선 숙대입구역 6번 출구에 나오시면 두 식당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첫 번째 식당은 남영탉입니다. 이곳은 익숙한 장작구이 통닭에다가 이곳 사장님만의 특제 소스와 새로운 방식으로 재해석한 요리들인데요. 닭 안에는 면역력과 항암에 좋은 표고버섯하고 저혈압과 향군에 좋은 통마늘이 들어있습니다. 이색적이고 특별한 맛을 위해서 스페인의 대표적인 소세지 초리조와 직접 압력밥솥에 지은 국내산 찰쌀밥이 들어있습니다. 네, 이 식당은 좀 MZ세대에게는 좀 워낙 인기 있는 식당이다 보니까 저희가 갔을 때 대기가 한 10번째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번호표 뽑고 이 남영동 동네를 한 바퀴 둘러보고 입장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한 팀 남았으니까 거의 한 30분 정도 기다린 것 같습니다. 네, 메뉴판은 이 젊은 식당답게 QR코드를 찍으면 핸드폰으로 메뉴를 볼 수 있고요. 동양탉, 서양탉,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전반적으로 뭘 시킬지 좀 고민이 되더라고요. 동양탉 경우는 마라향이 좀 많이 들어있는 걸로 인지를 하고 있었는데 나머지는 좀 몰라서 종업원에게 메뉴 추천을 권했습니다.
만약에 마라를 못 드신다면 펜킹탁이나 마크탁을 드시는 게 나으세요. 펜킹탁은 아메리칸 핫도그 느낌으로 나오시는 거라 호불호 없이 무난하게 드시기 좋고요. 마크탁은 데리야끼 소스의 타코야끼 느낌이신데 일본식이라 새콤한 맛이 좀 나세요.
펜킹탁 비빔면하고 맥주 클라우드.
마라 비빔면 더 해드릴까요? 클라우드 큰 걸로 2개 하시고 마라 비빔면 하나, 그다음 펜킹닭 하나 맞으시죠?
네. 네, 저희가 주문한 펜킹탁이 나왔는데요. 아메리칸 핫도그를 모티브로 해서 만든 요리인데 이 양념된 닭 위에 나초 올라가 있더라고요. 처음엔 이게 뭐지? 하고 약간 당황했었는데 이 짭조름한 나초와 양념된 닭의 조합이 맥주를 절로 부르더군요. 아무튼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던 장작구이의 통닭의 그 느낌을 완전히 깬 새로운 퓨전 음식으로 탈바꿈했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일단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안녕하세요. 다리는 좀 맛이 틀려?
부드러워.
부드러워. 소스에 찍어 먹는 게 맛있겠지?
음,
괜찮아? 소스에?
음. 소스 맛이 맛있어.
이 밥 있잖아, 밥. 이게.
뭐 들어있어?
어?
마늘이야?
마늘이고 밥인데 양념이 엄청 잘 돼 있네.
응.
먹을수록 매력 있다.
양념을 잘 쓴 것 같아.
젊은 친구들이 좋아할 만한.
약간 맵고 짜고 약간 달면서 뭐 맛이 한 6가지가 섞여 있는 것 같아. 양은 그래 크지 않는데 양념에는 재료를 안 아낀 것 같아.
어,
마라 비빔면. 이게 얼마였지?
13,000원.
마라 향이 확 올라온다.
아, 그래?
면이 차갑다.
다 쫄면이야, 그러면?
쫄깃쫄깃하네 면이.
아,
근데 마라가 쫙 올라오는데.
음. 그 호구에 들어가는 게 마라 아니야?
그렇지, 호거에 들어가지. 먹어봐봐 한번.
아, 이게 마라구나.
어때? 자기 스타일은 아니야?
음. 난 마라를 안 좋아하나 보다.
그 호불호가 강하니까.
마라 비빔면은 장작 닭가슴살과 라멘면, 마라, 마늘튀김, 쪽파가 들어가 있으며 냉 비빔면이란 점 참고 바랍니다. 마라 매니아층에게는 통할 만한 별미 느낌입니다.
이게 약간 중독성이 있어.
이곳 남영탉 주소는 아래와 같이 여기 이렇고요. 영업시간은 오후 5시부터 새벽 1시까지 한다고 합니다. 아, 장작이 있네요. 자, 그러면 저희는 이제 두 번째 식당, 남영동 인생 우설집인 초원으로 갑니다. 사실 1차를 먹고 난 다음이라 간단하게 이 곱창이라도 한번 먹을까 싶어서 간 곳인데요. 아, 여기서 인생 맛집을 만나게 됩니다. 일단 내부는 이렇게 생겼는데 빈자리가 거의 없었고요. 조금 기다리다가 2층에 자리가 나서 2층으로 올라갔습니다.
소스. 한우 등심 주물럭하고 쌍우설 시켰는데 이게 제일 많이 나간다고 합니다.
네, 이곳의 그 특이점은 드시는 술도 가져와서 드실 수 있다는 거, 대신에 콜키지가 발생한다는 게 있고요. 아, 이 우설이 두껍죠? 예, 지금 고기도 상당히 상태가 좋아 보입니다. 네, 반찬으로는 게장하고 그 다음에 총각김치, 그 양무침 이렇게 오는데요. 이 양무침하고 그 로스구이, 그 등심하고 같이 먹기를 추천하더라고요. 양념게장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이 꽉 찼다. 양념을 잘하네. 네.
소리가 죽이네. 약간 빗소리 같기도 하고.
드실 때 소금이나 이 육장 소스에 드시면 되시고요. 소스는 잘 저어서 드시면 되세요.
네.
우설은 저희가 구워드리고 주물럭은 자유롭게 구워 드시면 되세요.
네.
제일 먼저 먹어본 거는 이 한우 등심 주물럭인데요. 소고기 최고 등급인 투뿔을 고기를 선별해 가지고 숙성시킨 다음에 얇게 슬라이스해서 등심 주물럭으로 만든 건데, 이 양무침에 같이 얹혀서 양념장과 같이 찍어서 먹으면 맛있다고 해서 한번 먹어봤습니다.
진짜 고소하네.
좀 새로운 맛이지.
일본에서 야키니쿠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는데?
다음은 파에다가 레몬즙을 끼얹어서 우설과 같이 먹어봤는데, 예전에 일본 도쿄에서 우설을 처음 접해봤는데요. 워낙 고급 부위라 저도 자주 접해보진 못했습니다. 우설을 이렇게 두툼하게 먹어보는 건 저도 처음입니다. 두툼하고 특유의 풍부하고 쫄깃한 식감이 좋더라고요.
우설이 이렇게 두꺼운 난 처음 먹어보다 보니까 아, 이런 식감이었구나. 아니, 아삭아삭 말랑말랑한 이 느낌이 딴 데서 보다 얇게 쓸어서 먹다 보니까 그냥 고소하다 이랬는데 두툼하게 쓰니까 또 맛이 다르네.
말랑말랑.
경험해보지 못하는 색다른 맛이네.
그리고 우설이 먹고 싶으면은 꼭 한번 다시 오고 싶은 곳이기도 합니다. 주소는 아래와 같고요. 네, 영업시간은 12시부터 밤 11시까지.
아, 맥콜도 있네, 맥콜. 맥콜에 이어서 해태, 어? 해태와 크라운이 있네. 역사와 전통이 있는 남영동입니다.
남영동 맛집 투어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참고로 나 혼자 알고 있기 아까운 맛있는 음식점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좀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